오늘 눈이 많이 와서 손님이 없어요. 이 전체를 우리가 그냥 세를 낸 것 같아. 반찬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샐러드, 이거는 게장인 것 같다, 그지?
양념게장.
양념게장. 그리고 이거는 콩나물 무침, 김치, 그리고 저쪽에 상추랑 무절임이랑 파절임이랑 그리고 마늘이랑 장도 나와요. 자, 숯불이 나왔습니다. 따뜻하게 좀 우리도 손도 좀 녹이고, 이제 숯불도 나오고 이렇게 연기 빼주는 것도 시작되고 드디어 이제 고기가 나옵니다. 와, 고기도 나왔습니다. 자, 고기를 구워주십시오. 고기 평소에 잘 구우시나요?
아니요.
왜?
요즘 구울 일이 없어요.
<laughs> 고기 맛있게 구워야지. 이거 지금 얼마 만에 먹는 소인데.
안
제주도에 오니까 맨날 돼지만 먹고 소를 못 먹어가지고 여기 같이 오신 분이 소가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셨는데, 저는 지난번에 일 때문에 뷔페에 갔다가 육회를 엄청 많이 먹고 왔거든요. 그래서 막 약 올리느라고 육회 사진도 막 찍어서 막 보내주고 그랬는데, 그 이후로도 계속 이분은 소를 먹을 일이 없어서 계속 입맛만 다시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특별히 이렇게 소를 먹으러 가족 회식을 왔습니다. 이게 외식이 아니라 저희는 회식이에요, 회식. 업무 이야기를 주로 앉아서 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고기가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소 양념 갈비살 2인분을 시킨 건데 1인분에 16,000원이라고 돼 있어요.
원래는 소 육회도 시켰는데 오늘 육회가 없대요. 그래가지고 원래 이분 육회 먹으러도 오신 것 같은데 육회는 못 먹어서 지금 일단 소 양념 갈비살 2인분 시킨 거 다 먹고 나면 소 양념 갈비살을 한 번 더 추가해서 2인분을 더 먹을까 생각 중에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해요? 2인분? 아직 브이로그에 목소리 나오는 게 익숙치 않은지 말이 확 줄고 입을 꼭 다물고 있어서 대화가 전혀 되질 않고 있는데 <laughs> 그 대신에 고기라도 좀 맛있게 구워줬으면 좋겠네요. 고기, 저 불빛 보세요, 불빛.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돼지보다 소를 더 잘 드시는 분들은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주도에 살면 맨날 돼지만 먹어요. 그래서 집에서 요리할 때도 아무래도 돼지가 더 쉬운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소를 먹는 게 아주 대단한 일입니다. 사실 생각해보면은 우리 예전에 살 때도 소 먹는 거는 비싸서 자주 못 갔긴 했어. 그치? 이제 먹어도 되는 모양이니까 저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. 우와. 고기 한 점. 맛있다. 먹어보세요. 자, 아. 어때요? 야들야들해? 맛있어? 야들야들 맛있지? 아, 소 맛있네. 항상 이렇게 가족 회식을 오면, 그러니까 우리가 회식이라고 내가 얘기하는 이유는 애들이 없어서야. 외식이라고 해야 애들이 껴야 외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애들도 없는데 외식이라고 하면 미안하잖아, 애들한테. 그러니까 이거는 가족 회식이야. 그래서 이렇게 회식을 오면 항상 남편이 고기를 굽는데, 그치? 고마워. 그리고 사실 맛있게 구워요. 제가 구우면 좀 맛이 없는 것 같아. 남편이 원래 좀 요리에 소질이 있어, 그치? 은퇴하면은 레스토랑 하나 차릴까? 응? 어떻게 생각해?
은퇴하면 쉬어야지.
<laughs> 은퇴하면 쉬어야 돼? 응.
자, 두 번째 그릇이 왔습니다. 2인분이죠? 1인분을, 아니 1인분이 아니라 앞서의 첫 번째 2인분을 거의 다 치우고 이제 두 번째 그릇, 두 번째 접시 2인분이 시작됩니다. 이게 마지막인가요? 아니면 한 번 더 먹나요? 봐서.
내가 처음 보지.
<laughs> 그래요, 알겠어요. 나도, 아 진짜?
1인분 정도 더 시킬 수 있어요.
나도 빨리 힘을 내서 먹어야 뒤처지지 않을 테니까 일단 빨리 찍어야겠다 또. 아니 빨리 먹어야겠다. 1인분이 더 왔습니다. <laughs> 소의 진심인 두 양반이 와가지고 지금 5인분째인가? 그치? 5인분째지. 5인분째 지금 이제 불판에 올려놨습니다. 엄청 맛있어요. 엄청 오랜만에 먹었더니 아마 주인도 놀랬을 거예요. 둘이 와서 5인분이나 시켰다고. 밥도 한 공기 해서 지금 나눠 먹고 있고 그 사이에 된장찌개도 이렇게 와서 먹고 있습니다. 아, 맛있다. 당분간은 소 먹기 힘들겠지? <laughs> 그렇대. <laughs> 대답을 크게 해. 여기 들리게. 안 들리죠?
1월에 1월.
1월에? 진짜? 오, 빠르다, 빠르다. 1월이면 엄청 빠른 시일 내에 또 먹을 수 있겠네요. 지금 12월 20 며칠이니까. 오, 좋아, 좋아. 고맙습니다. 미리 감사합니다. <laughs> 노형동 제주 한라대학교 가는 길입니다. 그치?
응.
한라대학교는 위치가 참 좋아요. 오, 외부 온도가 영상 3도라고 알람이 울리네. 오늘 눈이 계속 와서 진짜 길에 사람이 없어. 이런 날은 걸어다니지 말아야 돼. 아침에 보니까 버스 정류장에 사람들이 있더라고. 아휴, 진짜 고생스럽겠다 싶었어. 같은 방향이면 좀 태워줄 텐데. 어디 가는 분들인지도 모르겠고. 여기는 노형동 소방서와 경찰서 지구대가 있는 사거리입니다. 저쪽에 왼쪽에 보이는 저 에스프레소 라운지가 2층짜리 커피숍인데 천장이 되게 높고 커피 맛이 괜찮은 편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갑니다. 굉장히 시끄러워서 뭔가 사람들이 대화하는 소리가 더 웅웅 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시끄러워 저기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저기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.
오늘 배부르게 소 양념 갈비구이 잘 먹고 다시 일하러 학교에 왔습니다. 고기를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
앞으로도 자주 이렇게 가족 회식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근데 사실 저렇게 숯불 굽는 집, 어휴, 눈 오는 거 봐. 숯불 굽는 집에 애들 데리고 갈 순 없어. 우리 애기들은 너무 어리니까.
못 먹어.
너무 위험해, 숯불 때문에. 이게 뭐예요? 왜요? 막 계속 물어볼 텐데.
뜨거워요?
뜨거워요? 매워요? 계속 물어볼 텐데. 와, 감사합니다.